이런 분야에 좀 더 궁금하고 좀 질문을 하고 싶다. 이런 게 있으면
말씀을 드리는 게 낫겠다. 잘 들어보세요. 교육으로 혁명을 일으킬 것인가? 소학교육으로? 아니면 교육을 혁명해야 하는 것인가? 아니고 소학. 네, 네, 훌륭하십니다. 아유, 수학행으로 어, 수학을 어, 지배하시는 우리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똑바로 먹고 잠잘 때 일찍 자고 부모님한테 인사하고 자고.
하나, 둘, 박수. 반대로 박수. 양쪽으로 박수. 잘했다 박수. 어유, 턱걸이 하셨어요.
세상에서 둘도 없는 하나뿐인 당신을 사랑합니다.
둘도 없는 하나뿐인 당신을 사랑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가장 필요한 게 뭘까 하는 것이었어요. 자기 존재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사자를 하나 어? 개하고 같이 키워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한 이십여 년 동안을 나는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인간의 존재는 무엇인가를 고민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에이아이가 발달하고 발달하고 발달하는 대신에 인간은 어떻게 가야 하느냐면 바로 초인류로 가야 합니다. 이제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그냥 살게 되면 산업은 산업대로 초격차가 일어나고 사람은 사람대로 초격차가 일어나고, 지금 그 선택의 기로점에 있어요. 그 선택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 생각을 넘어서야 됩니다. 이제는 마음을 넘어서야 합니다. 그거 넘어서 어떤 세상의 존재를 발견할 때 바로 지금이 메타버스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구나를 알게 돼요. 내가 지금 아바타로 살고 있구나를 알게 돼요. 이것을 이해하는 사람은 새로운 아바타 시대의 메타버스를 완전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에, 교육이라는 의미를 어떻게 해석을 해봤느냐 하면은 가르치고 기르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 인간은 영적인 면과
그 전인 교육이 기본 바탕이 되어져서 교육이 혁명이 되느냐, 교육으로 혁명이 되느냐, 혁명이 교육이 혁명되어야 하느냐. 이 교육이 생위지지와 학위지지와 권위지지가 있거든요.
세계 관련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고 어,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무한한 잠재 능력이 개발되는 면에 아주 획기적인 방법으로서 이 자체를 할 수 있겠다 하는 면에서 아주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한 우리 많은 이들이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너무 많잖아요. 우리가 함께 그러한 따뜻한 나눔을 가지면서 새롭게 세상을 바꿔가는 그러한 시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 너무 귀하고 소중한 분들하고 인연이 돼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김정태 교수님을 만나게 해준 우리 친구 안영원 교수, 네, 고맙습니다.
분명히 경계를 알아야 경계를 넘어갈 수 있지, 경계가 없이 경계를 넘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경계도 굉장히 차원과 상태와 수준과 기준이 엄청 많고요. 그러한 속에서 그 사람의 육의 본성적인 면하고
우리가 이 멘토를 할 수 있는 귀하신 분들이 중심을 잘 잡아서 빛의 역할을 한다면 또 훌륭한 세상으로 이 세상이 흘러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인생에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 이 기억의 값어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제가 지금 네?
무가지고.
몇 억이에요, 몇 억?
무가지고.
아니에요. 여기 제가 썼어요. 몇 억이라고 썼죠?
기억.
아니죠. 칠십일억.
칠십일억.
알았죠? 여러분이 칠십일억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